아멘. 샬롬. 아멘. 할렐루야. 지난 삼 일 동안 주 안에서 평안을 누리셨습니까? 예. 어, 우리 이렇게 처음 만났죠. 이렇게 처음 만난 김에 우리 옆 사람과 반갑게 인사하고 시작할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어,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저마다 마음속에 갈망하고 있는 각기 다른 소원들 하나쯤은 갖고 계시죠. 쉽게 말씀드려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각자 이루고자 하는 소원들을 이 마음속에 품고 저마다 하나씩은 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저를 예를 들어 본다면요, 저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곧 다음 달이면 강도사 인허를 받습니다. 그래서 인허를 받고 일 년 동안 잘 훈련받아서, 이곳에서 잘 훈련받아서 내년에는 꼭 목사 안수를 받는 것, 그리고 나중에 먼 훗날에 우리 담임 목사님처럼 아주 훌륭한 이런 담임 목회자가 되는 것이 저의 소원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다면 또 제 아들 이든이와 그리고 태어날 둘째에게 그리고 본이 되는 그런 존경받는 아버지가 되는 것이 저의 소원인데요. 어, 제 마음속에 품고 있는 소원은 이러한 소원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소원은 어떤 것들이 갖고 계신가요? 직장에서 혹 높은 직급을 그리고 높은 연봉을 꿈꾸고 계시지 않습니까? 또 우리 학생들은 학업, 그 학업에서 좋은 성적을 얻고 그리고 추후에 좋은 학교로 진학하는 것, 그런 것을 소원으로 꿈꾸고 계시지 않는가요? 또한 가정에서 자녀들이 더 좋은 미래를 살아가기를 바라고 기도하고 계시지는 않는가요? 아마 거의 대부분의 모든 분들이 이 직장, 학업, 그리고 사업, 가정에서 이 간절히 바라고 있는 소원 한 가지쯤은 이 마음속 한켠에 고이 품고 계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제가 소원하는 이 목회의 길은 기, 이 목회의 꿈을 가지고 있는 그 소원, 이 기도 제목은 어쩌면 나만을 위한 꿈이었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와 요한에게도 이, 이들에게 미래에 대한 소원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근데 우선 이 야고보와 요한의 소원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오늘 본문의 배경을 먼저 살펴보고 들어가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앞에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의 내용을 살펴보신다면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에게 무언가를 가르치고 계십니다. 뭘, 무엇을 가르치고 계실까요? 이 삼십이 절 하반절을 보시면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떤 당할, 당하실 일인가 하면 삼십사 절과 삼십사 절을 함께 보실까요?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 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을 제자들에게 이 몇 번째로 얘기하는 걸까요? 세 번째입니다. 이 세 번째로 예고하신 말씀입니다. 이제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수난 당하실 것을 제자들에게 예고하시고 가르치시고 계시는데요. 오늘 말씀에서 야고보와 요한이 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본문 삼십오 절을 함께 보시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라고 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 당신께서 당하실 그 수난을 예고하신 가운데 그 곧바로 바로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나와서 자신들의 요구사항을 들어주시기를 간청하고 있는데요. 야고보와 요한은 어떤 관계입니까? 둘은 바로 한 배에서 나온 친형제 지간이죠. 또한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베드로를 포함한 이 예수님의 가장 최측근에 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심지어는 오늘 본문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는데요. 이 마태복음에서 기록된 평행 구절을 살펴보시면 이 두 형제는 자신들과 또 다른 누군가를 앞세워서 예수님께 나아갔다고 기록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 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아멘. 누구를 앞세워서 예수님께 나갔다고 합니까? 어머니, 예, 바로 그들의 어머니인 살로메입니다. 몇몇의 학자들은 이 살로메가 예수의 어머니인 마리아와 이 자매 관계라고도 하는데요. 이 주장에 따른다면 이 두 제자가 예수님 앞에 자신들의 어머니를 앞세워서 나아갔, 나아갔습니다. 왜냐하면 마리아와 자신들의 어머니가 자매라면 이 야고보와 요한과 이 예수님은 어떤 관계가 됩니까? 사촌 관계가 되죠. 그래서 이 자신의 어머니와 예수님은 이모와 조카의 관계가 되는데, 그렇게 집안의 어르신인 자신의 어머니를 앞세워서 이 야고보와 요한과 예수님은 이 스승과 제자가 아니라 사촌 관계, 사제 관계가 아니라 친족 관계가 되는 것이고, 그것을 이용해서 그리고 자신들의 요청을 예수님께서 거절을 못하게 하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예수님과 우리가 가족이니까 자신들이 예수님께 하는 그 요구를 거절하지 말고 꼭 좀 들어달라고 예수님께 관철시키고 있는 것인데요. 이렇게 학연, 지연, 혈연 중에 가장 거절하기 어렵다는 그 혈연을 앞세워서 이들은 예수님께 무엇을 얻고자 한 것일까요? 그 말씀은 오늘 본문 삼십칠 절에 있습니다. 본문 삼십칠 절을 함께 보실까요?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무엇을 구했다고 합니까? 바로 새로운 나라의 왕이 되실 그 예수님의 오른쪽에 나 하나 그리고 왼쪽에 제 하나 주셔, 하나씩 줘서 우리 가문의 영광을 함께 누려봅시다 라고 예수님께 말을 하는 겁니다. 이 두 제, 두 제자들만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 이 두 제자들뿐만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로 모든 제자들은 그 당시 유대, 유대인들처럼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이 메시아의 나라에 대한 이 잘못된 헛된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로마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시고 새로운 왕국을 건설하셔서 이 새 나라의 왕으로 군림하실 것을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전에도, 오늘 본문 전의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 당하실 그 수난을 예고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수없이 예수님께서 세우실 왕국은 이 땅에 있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고 수도 없이 몇 번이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제자들은 그 뜻을 이해했습니까? 이 우둔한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나서야 그나마 깨달았을 정도로 그 진리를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야고보와 요한은 이 왕이신 예수님 다음에 가장 높고 영광된 자리를 자신들에게 달라고 요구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드라마나 영화, 사극 많이 보셨죠? 아마 조선시대로 치자면 이 두 사람이 요구하고 있는 자리는 이 영의정과 좌의정 하나씩 우리 집안이, 우리 가문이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건데요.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들으시고는 어떠하셨습니까? 아주 골머리가 아프셨을 걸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본문 삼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아멘.
이처럼 제자들이 탐욕에 눈에 멀어서 예수님의 수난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였음에도 예수님께서는 이 두 제자에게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 하시면서 한결같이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죽음의 십자가의 길로 향하고 나, 향하여 나아가고 계심을 이 제자들에게 계속해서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먼저 무엇을 말씀을 하셨는가 하면요. 다시 띄워주시겠습니까? 무엇을 말씀하셨냐면요. 너희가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이 잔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오늘 본문 이후에 십사 장 삼십육 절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눈물로 기도하십니다. 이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을 함께 보시면서 이야기하실까요? 예수님께서 이 아빠 아버지여 라고 부르짖으면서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그리고 누구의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버지의 원대로, 하나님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그 잔, 바로 그 잔이 십자가의 대속, 대속물로서의 운명을 말하는 그 잔을 예수님께서 이 두 제자에게 너도 이 고난의 잔을 마실 수 있겠니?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잔이라는 것은 구약에서 기쁨과 구원의 상징으로도 사용되지만 종종 하나님의 진노의 상징으로서 사용되어지기도 하는데요. 그 뒤에 세례를 받을 수 있겠느냐라고 하신 말씀처럼 세례 또한 마찬가지로 여기서 비슷한 의미로 사용되어집니다. 나의 받는 세례를 받을 수 있느냐, 말씀은 예수님께서 받으실 고난에 너도 함께 참여할 수 있느냐라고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인데요. 그렇게 예수님께서 야고보와 요한에게 잔과 세례를 말씀하시는 것은 앞으로 예수님께서 감당하실 고난의 십자가를 너희도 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즉 너희도 그 나라를 위해서 기꺼이 고난을 받을 준비가 되었느냐라고 묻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나 야고보와 요한은 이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깨닫고 있었을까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의 의미를 이 제자들, 특히 오늘 말씀의 야고보와 요한 또, 또한 이해하지 못하고 그저 그건 아무 일도 아니라는 듯이 다음 절에서 즉각적으로 예수님께 대답합니다.
네, 예수님, 저희도 예수님과 함께 그 잔도 마시고 세례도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는데요. 저는 그들의 무지함과 그 허풍스러운 교만을 드러내는 것뿐만 아니라 저는 이 예수님께서 세우실 나라를 위해서라면 이 전투에 나가 싸울 수 있는 충성된 제자들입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이들에게, 이들이 이렇게 예수님께 어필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영의정 하나, 좌의정 하나, 우리가 하나씩 하고 이렇게 우리 가문이 함께 영광을 누리자라고 강력하게 이들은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탐욕으로 가득 채워진 이들이 정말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라고, 이 충성된 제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삼십구 절 하반절에서 사십 절까지 이렇게 대답하시죠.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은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즉, 근데 얘들아 미안한데 어차피 너희는 그렇게 하도록 부름을 받았어. 나를 따르는 자들은 그 고난을 기꺼이 받아야 되는 거야. 근데 미안한데 좌의정, 영의정, 우의정 그건 아니고 그건 내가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실 거야 라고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을 정리해드리자면 이 당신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상을 주실 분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행하실 일임을 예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는 건데요. 이, 즉, 이 야고보와 요한의 요구를 예수님께서 거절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내용이 더 가관입니다. 이 사십일 절에서 혈연, 혈연을 이용해서 좌의정, 영의정을 차지하려는 이 야고보와 요한을 보고 다른 열 제자들이 격분했습니다. 왜 격분했습니까? 아마 분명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로 이 같은 자리를 원했기 때문일 겁니다. 이중 베드로는 앞에 이십팔 절에서 자신들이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고 고백하지만 이 베드로도 이 남은 제자들도 과연 정말 그들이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던 것일까요? 이 상황을 본다면 이들은 자신들의 과거를 버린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자신들의 시간을 투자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결국 제자들의 생각과 행동은 순전히 서로 시기하고 경쟁하는 것으로 변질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꾹 참고 인내하시면서 제자들을 부르시며 이 상황에 대해서 수습하고 계시는데요. 본문 사십이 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서로 좋은 자리를 차지겠, 차지하겠다고 싸우고 있는 제자들에게 그들이 이 땅에서 봤던 나라와 이 제자들이 아직 경험하지 못한 이 하나님의 나라의 차이를 알기 쉽게 설명해 주고자 하십니다. 당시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있는 로마 제국의 양태에서 보이듯이 이 세상의 나라는 사람들의 임의로 주관하는 집권자들과 고관들이 권세를 부리고 복종할 것을 강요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사실상 유대인들은 그런 로마의 압제 아래 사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혐오스럽고 고된 일인지 피부로 직접 느끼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바라는 그 영의정, 좌의정이 그 자리들이 너희가 그토록 힘들어하고 역겨워하고 혐오하는 저런 이방인들과 집권자들과 고관들과 다름없는 자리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는 제자들이 생각한 그런 나라와는 전혀 다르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다음 본문에서 설명하고 계시죠. 사십삼 절부터 사십사 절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아멘. 이 야고보와 요한, 이 두 제자들, 두 제자들뿐만 아니라 거기에 있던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세우실 그 나라에서 가장 높은 그 자리를 서로 탐내고 서로 가지고 싶어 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진정으로 큰 사람은 다른 사람을 섬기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모든 사람의 무엇이 되어야 된다고 합니까? 종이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즉, 참된 리더는 섬기는 자의 마음으로 다른 이의 필요를 채워줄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종으로 섬기는 리더는 다른 이의 가치를 존중하고 자신이 다른 일, 다른 이들보다 더 우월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깨닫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서로 함께 일하며 서로 어느 누구보다 자신의 지위나 권세를 얻고자 애쓰지 않는 그러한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인데요.
이러한 참된 리더의 모습을 예수님께서 몸소 실천하시면서 보여주십니다. 사십오 절을 보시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명은 섬김이며 순종이었습니다. 궁극적으로, 궁극적으로 이 죄로 얼룩지어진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 당신께서의, 당신의 그 목숨을, 그 생명까지 바치는 그 섬김과 순종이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 희생당하셔서 예수님께서는 그 생명을 빼앗긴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겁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할 그 희생제물로 몸소 희생을 하시면서 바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하셨습니다. 우리가 죽어야 할 그 죽음을 대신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으로부터 단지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죽음이 고작 그 로마로부터의 이스라엘의 해방을 위해서였습니까? 결코 아닙니다. 그보다 더 심각하고 더 큰 죄로서 그 죄로부터 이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실 그, 그것이 예수님의 사명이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봉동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야고보와 요한의 소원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들처럼 하나님께 누구나 자유롭게 자신들의 요구와 소원을 바랄 수는 있습니다. 이 세상의 영광과 하나님의 영광을 구분하지 못하고 자신들의 이기적인 탐욕을 채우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드리자면 우리가 정말 진정으로 바라는 가장 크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소원은 바로 예수님을 예수님처럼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자는 스승을 닮아가는 것이 제자의 도리이며 제자의 궁극적인 소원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우리는 우리의 스승이신 예수님을 닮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의 제자된 우리가 본분이고 우리의 도리입니다. 제자된 우리들의 소원이 바로 예수님을 닮아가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섬긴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 지난 주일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 때 말씀하셨죠. 인간의 탐욕은 저주를 받는 그 화 있을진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시 말씀하시고 또 다시 말씀하시면서 강조하시죠. 탐욕은 화 있을진저입니다. 저주가 있을 것이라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따르겠노라 고백하고는 있지만 정작 그 십자가의 길에 대한 의미를 잘 알지 못하고 오늘 말씀에 나타난 제자들의 욕망처럼 예수님을 통해 나의 이기적인 탐욕을 채우려고 하고 있지는 않은지 다시금 우리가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이런 소원을 마음에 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우리의 탐욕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사랑의 소원을 마음에 품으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첫째가 되고자 하면 하신다면 뭇사람을 섬기시는, 그리고 높아지고자 하신다면 낮은 자로 섬기시기를 소망합니다. 큰 사람이 되고자 하신다면 섬기는 자가 되시고, 으뜸이 되고자 한다면 모든 사람의 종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